히브리서 칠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요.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먼저는 의의 왕이요 다음은 살렘 왕이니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히브리서 기자는 예수님이 우리에게 있는 큰 대제사장이라고 소개를 해주십니다. 긍휼하심을 받기 위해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서 그 예수님 앞으로 나오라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오라고 권해 주십니다. 자, 그런데 히브리인 성도들, 다 유대인 성도들이죠. 그들에게는 이해가 되지 않는 한 가지가 있었어요. 유대인들은 율법에 익숙한 사람들이죠. 그 율법에 따르면은 제사장은 반드시 레위 지파 사람이어야만 합니다. 특별히 아론 반열의 사람이어야만 해요. 자, 그런데 예수님은 어디 지파 사람이죠? 다윗의 혈통 곧 유다 지파 사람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예수님이 유다 지파 사람으로서 제사장이 될 수 있느냐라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는요, 예수님을 아론 반열의 레위 지파 제사장이 아닌 그보다 더 높고 더 크신, 더 존귀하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온 제사장이다라고 설명을 해 주셨어요. 그 내용을 오 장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한참 멜기세덱에 대해서 설명해 주시다가 오 장 십일 절에 멈춰서더니 책망을 하세요. 오 장 십일 절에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십이 절에 때가 오래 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다시 가르침 받아야 할 처지가 되었구나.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구나. 그들의 자라지 못함을 인하여서 정체된 신앙에 대하여서 엄중한 경고를 해 주십니다. 저러, 저들이 자라지 못함으로 인하여서 그들에게 이 단단한 음식과 같은 멜기세덱에 대하여서 말을 해주어도 저들이 알아듣지 못하고 소화해내지 못하기 때문에 전할 수가 없었었던 거죠. 정체된 신앙, 젖병이나 물고 있어, 있어야 할 자라지 못할 그 신앙의 위험성은 타락함입니다. 배도예요. 그리고 그 결과는 버려짐과 불살라짐이라고 무섭게 경고를 해 주십니다.
자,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 다시 그 멜기세덱에 대한 설명을 이어가고 계세요. 멜기세덱을 설명해 주는 이유는요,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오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누구신지를 설명해 주기 위함이죠. 예수님이, 예수님 그분이 아론 반열의 레위지파 제사장과 다른, 그보다 더 크고 더 존귀한 분으로서 우리가 참으로 믿고 의지할 만한 분이라는 이 사실을 설명을 해 주는 겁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들으시고 예수 그리스도가 얼마나 크고 위대하신 분이신지를 우리가 깨닫는 대로 우리 그분을 더욱 믿고 더욱 의지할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먼저 멜기세덱에게 있는 두 가지 직분에 대해서 소개를 해주고 있습니다. 일 절 말씀을 같이 읽을게요. 시작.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멘. 멜기세덱은요, 첫째 살렘 왕이고요, 동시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입니다. 살렘 왕 멜기세덱, 그 이름에는요 특별한 의미가 있습니다. 어떤 뜻이 있는지 이 절이 해석해주고 있어요. 이 절 말씀 시작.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멜기세덱은 멜렉, 제덱 이 두 가지 단어가 훅 뭉쳐가지고 만들어진 이름입니다. 멜렉 하면은 왕이란 뜻이고요, 제덱 하면은 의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이 두 단어를 뭉쳐가지고 멜기, 멜렉 제덱, 빨리 말하면은 멜기제덱, 그 뜻은 의의 왕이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그는 또한 살렘 왕이라고 소개를 해주고 있어요. 살렘 하면은 평화, 평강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살렘 왕이라고 하면은 평화의 왕, 평강의 왕이라는 뜻이죠. 의의 왕, 평강의 왕. 의, 평강, 이 두 가지는요 구약시대에 하나님의 속성을 드러내는 대표적인 표현이에요. 이 말은 멜기세덱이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왕권을 행사하는 자라는 의미입니다. 구약의 열 왕들, 그들 모두는 하나님을 대신하여서 왕권을 행사하는 하나님의 메시아 종들이었었죠. 그러나 그들에 대해서 의의 왕이다, 평강의 왕이다, 이런 수식은 하지 않습니다. 이 말은 멜기세덱이 구약의 다른 왕들과 차별된 특별한 위치에 있는 왕이라는 사실을 뜻해 주고 있는 거죠.
그의 특별함이 그의 이름을 통하여서 소개가 되고 있고요. 또 이름의 순서를 통해서 드러나고 있어요. 이 절 말씀을 다시 보니까 그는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평강의 왕이요. 먼저는 이렇고 나중은 이렇다. 지금 순서를 강조를 하고 있습니다. 강조한다는 이유는요, 중요하기 때문인 거죠. 먼저는 의의 왕이고요, 그 다음은 평강의 왕이라고 말씀하세요. 의와 평강, 이 두 가지는 멜기세덱의 반열을 따른 예수님께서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이루실 사역을 말씀해 주시는 겁니다. 곧 그가 하나님의 의를 이루고 또 그 결과로 하나님의 평강을 누릴 수 있도록 해 주실 약속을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었습니다. 죄의 삯은 사망이죠. 영원한 사망, 지옥입니다. 모든 사람이 범죄했어요. 모든 사람이 지옥을 가야만 합니다. 그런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 영원한 제사장으로 이 땅에 찾아오신 겁니다. 그가 대제사장으로 속죄 제사를 드리시기 위해서 스스로 제물이 되셔서 십자가 제단에서 피 흘려 죽어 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값을 지불하셨습니다. 그가 죄 없는 자로서 여러분과 저의 죄를 뒤집어 쓰시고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그 맹렬한 심판을 받으심으로 죄에 대한 하나님의 의를 충족시키셨어요. 의를 이루어 주신 겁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 바로 평강인 거예요. 죄 때문에 하나님과의 화목의 관계가 깨졌었고 하나님과 원수 되게 됐었던 거죠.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 그 죄의 문제를 해결하심으로 그 십자가 위에서 죄의 형벌을 받아 죽어주시고 죄값을 치루어 주시고 의를 이루어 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깨어진 관계를 다시 평강의 관계로 회복시켜 주신 겁니다. 예수님은 의의 왕이시고 또 평강의 왕이세요. 그분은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으로서 우리의 죄를 속량하시고 우리를 하나님 앞에 의롭게 설 수 있게 해 주시고 또 하나님과의 평강을 누리게 해 주시는 분이십니다. 여러분들은 평강을 누리고 계시나요? 여러분 안에 평강 있으십니까? 평강 있기를 원하십니까?
죄의 문제를 해결받기 전에는요, 평강은 있을 수가 없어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받기까지는요, 이 평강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의가 되시고 우리의 평강이 되어 주십니다. 예수님이 의의 왕이시고 평강의 왕이세요. 그 예수님을 지금 우리의 왕으로 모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스스로 왕 되었던 삶을요, 포기하시고 그분을, 예수님을 우리의 왕으로 모시고 예수님의 말씀의 통치를 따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왕으로 모실 때 그가 우리의 의가 되어 주시고 그가 평강으로 우리를 통치해 주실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우리의 의, 우리의 평강, 의의 왕, 평강의 왕, 우리의 왕으로 지금 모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멜기세덱의 반열을 따른 제사장으로 아론 반열의 레위지파 제사장들과 차별이 됩니다. 그들보다 더 높은, 더 존귀하신 제사장이세요. 일 절 말씀에 보니까는 멜기세덱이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빌어주었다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이 절에 보니까 아브라함이 전쟁에서 취한 것들을 취한 것들의 그 십일조를 멜기세덱에 바쳤다 말씀을 하고 있어요. 좀 더 자세한 내용이 창세기 십사 장에 기록을 해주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하나님을 버리고 하나님보다 재물을 더 선택하여서 소돔 땅으로 들어가죠. 어떻게 되었나요? 그 땅에 전쟁이 발생합니다. 그돌라오멜을 중심으로 한 네 개 나라 연합군이 소돔과 그 주변 다섯 개 나라를 깨부시고 점령해요. 그리고 바로 그때 그돌라오멜, 그 세상 나라 주관자, 세상 임금 그돌라오멜의 이 롯이 하나님을 버리기까지 그렇게 따라갔었던 재물을 몰수해 버립니다. 그리고요, 그리고요, 예, 롯도 역시 그 재물을 쫓아 살았던 그 롯도 역시 그돌라오멜에게 사로잡히게 되죠. 이것이 하나님을 버리고 재물을 선택했었던 롯의 나중 형편이었었습니다. 전에 그가 아브라함과 함께 하나님을 따르고 말씀을 따르는 동안에는 그 뒤에 재물이 뒤따라 왔었어요. 그러나 지금 하나님 버리고 재물을 선택하여 재물을 따랐더니 재물도 빼앗기고 본인도 세상 나라 임금에게 사로잡히게 되는 거죠. 우리 신앙의 방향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을 향하셔야 돼요. 말씀을 뒤따르셔야만 하겠습니다. 그럴 때 우리의 모든 필요가 뒤따라올 줄로 믿습니다.
아브라함이 롯이 사로잡혔다라는 소식을 듣고서는 집에서 기르고 훈련했었던 삼백십팔 명의 가신을 데리고 전쟁터로 나가요. 사로잡힌 우리 형제 롯을 구원하기 위해서 싸우러 나가는 거죠. 싸움의 상대는 네 개 나라 연합군입니다. 소돔을 비롯한 다섯 개 나라를 깨부시고 점령했었던 아주 막강한 군대예요. 그들과 싸웠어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아브라함이 이깁니다. 저가 어떻게 이겼을까요? 그 싸움 잘해서 스스로의 힘으로 승리를 이루고 구원을 이루었었을까요? 아니죠. 멜기세덱의 중보의 기도로 하나님께서 은혜로 승리를 주셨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승리를 주시되 멜기세덱의 간절한 중보를 받으시고 승리를 주셨었던 거예요. 우리가 구원 얻은 거, 승리 얻은 거, 이거 우리의 수고, 우리의 노력, 우리의 힘과 열심으로 얻은 겁니까? 절대 그렇지 않고요. 하나님께서 은혜로 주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시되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의 중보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승리도 구원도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승리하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멜기세덱이 맞아 그를 축복해 줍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전쟁에서 얻은 이 재물의 십일조를 멜기세덱에 바쳐드립니다. 저가 승리 주신 자에게 그 재물을 바쳐드리되 승리 주신 자 하나님이 아니라 멜기세덱에게 바쳐드립니다. 이 말은 그가 곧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의 승리, 구원, 그리고 이 재물 얻은 것, 이게 지금 멜기세덱을 통해서 오게 된 것을 저가 고백하고 믿고 고백하는 표현인 거죠. 우리가 십일조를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 이것은 구원 얻은 것, 또 우리가 승리 얻은 것, 그리고 우리가 지금 모든 받은 재물들, 이게 모든 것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믿고 고백하는 표현이 바로 십일조인 겁니다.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축복을 받습니다. 그리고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서 십일조를 받아요. 이게 어떤 의미인지 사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보라. 조상 아브라함도 노략물 중 십분의 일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아멘. 자, 십일조를 바친 자보다 받는 자가 높다라는 뜻이에요. 아브라함이 십일조를 바쳤고 멜기세덱은 십일조를 받았습니다. 그 뜻은 아브라함보다 멜기세덱이 높다라는 뜻인 거죠. 칠 절 말씀도 읽겠습니다. 시작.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느니라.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 축복을 받아요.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축복을 받았습니다. 아브라함보다 멜기세덱이 높다라는 뜻인 거죠. 자, 그런데 아브라함은 또 누구냐? 아브라함은 이스라엘 민족의 뿌리이자 아론 반열의 레위 지파 제사장들의 조상인 거죠. 자, 그렇다면은 멜기세덱이 아브라함보다 높은 자로서 아브라함의 허리에 있었었던 아론 반열의 레위 지파 제사장들, 그들보다 높은 자라는 사실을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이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서 오신 대제사장으로서 아브라함보다도 높으신 분이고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나온 아론 반열의 레위 지파 제사장들보다도 높고 뛰어나고 존귀한 제사장이라는 사실을 지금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십일조 문제도 마찬가지예요. 오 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레위의 아들들 가운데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자들은 율법을 따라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난 자라도 자기 형제인 백성에게서 십분의 일을 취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나, 레위 지파는 하나님의 특별한 부르심으로 제사장 지파, 직분을 받아 다른 지파로부터 십일조를 받는 특별한 권위를 받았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레위 지파가 형제 지파이지만은 십일조를 바침으로써 제사장으로 특별한 위치에 있는 그들을 높였었어요. 율법을 따라서 레위 사람들은 십일조를 받는 자로서 형제 지파들 중에서 높은 위치에 있었었던 겁니다. 십일조를 받는 자가 십일조를 바치는 자보다 높다라는 의미예요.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시 읽겠습니다. 사 절 시작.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 보라. 조상 아브라함도 노략물 중 십분의 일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바쳤죠. 멜기세덱은 십일조를 받은 자로서 아브라함보다 높은 자라는 뜻이에요. 그렇다면 마땅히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나온 아론 반열의 레위 지파 제사장들보다도 높으신 분인 거죠. 예수님도 마찬가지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제사장으로서 아론 반열의 레위 지파 제사장들보다 높으신 분이신 겁니다. 구 절과 십 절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또한 십분의 일을 받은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십분의 일을 바쳤다고 할 수 있나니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에 레위는 이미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음이라.
십일조를 받던 레위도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바쳤다. 이게 무슨 말이냐? 예수님은 레위 제사장들도 십일조를 바쳐드린 멜기세덱의 반열로 오신 분으로서 레위 제사장들보다 더 높은 제사장이라는 뜻입니다. 지금 반복적으로 멜기세덱이 아브라함보다 높고 또 아브라함의 이 허리에서 나온 아론 반열의 레위 지파 사람들보다 높다. 그러므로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라오신 예수님께서 바로 아론 반열의 레위 지파 제사장들보다 더 높고 더 존귀하고 더 크신 제사장이라는 사실을 지금 우리에게 거듭 거듭 반복하여 말씀해주고 계시는 겁니다. 그 말은 뭐냐? 예수님 그분은요, 우리가 더욱 믿고 더욱 의지할 만한 분이라는 사실인 거예요. 우리 예수님을 믿으십시다. 그리고 더욱 의지하십시다. 여기 구 절부터 십 절 말씀을 다시 보면은요, 이렇게 말씀하세요. 레위가 아직 태어나지 않은 상태예요. 그때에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태어나지도 않은 레위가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바쳤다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는 그가 아브라함의 허리에 있었기 때문이다. 이렇게 지금 설명을 해주고 계세요. 그가 아직 태어나지도 않았지만 아브라함의 허리에 있었기 때문에 아브라함 안에서 아브라함과 함께 멜기세덱에게 십일조를 바쳤다라는 거예요. 이 대표성의 원리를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대표성의 원리라는 것이 있어요. 아담이 범죄했을 때 아담 혼자 범죄한 것이 아니라 아담 안에서 온 인류가 함께 죄인이 되고 함께 죽게 된 거죠. 아담의 허리에서 온 인류가 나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표성의 원리를 말해주는 겁니다. 같은 대표성의 원리를 따라서요, 두 번째 아담으로 오신 예수님 안에서 우리는 다시 살리심을 받을 수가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속죄의 피를 흘리셨을 때 그가 우리를 대표하는 자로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도 죄의 사함을 받게 된 거예요. 또 그가 죄, 사망, 마귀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 승리하셨을 때 그가 우리를 대표하는 자로서 예수님 안에서 우리도 죄와 사망, 마귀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의 새 생명을 얻게 된 겁니다. 로마서 오 장 십구 절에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많은 사람이 죄인 된 것 같이 한 사람이 순종하심으로 많은 사람이 의인이 되리라. 대표성의 원리를 말하는 거죠. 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이 절에 아담 안에서 모든 사람이 죽은 것 같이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사람이 삶을 얻으리라.
역시 대표성을 말하는 겁니다. 아담 안에 있으면 모든 사람이 죽은 거예요. 그러나 예수님 안에 있으면 또 예수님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이 삶을 얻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누구 안에 있느냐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아담 안에 있느냐, 그리스도 안에 있느냐, 영원한 생명, 영원한 사망을 결정짓는 겁니다. 아담 안에서는요, 우리 모두는 죽은 자입니다. 죄인이고 영원한 사망, 지옥에 속한 자인 거예요. 근데 문제는 우리가 날 때부터 아담의 씨로 태어났기 때문에 이미 우리는 아담 안에 있어요. 아담의 죄 그리고 사망 안에 있습니다. 아담 안에서 우리는 소망이 없어요. 절망입니다. 자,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을 구원자로 또한 주님으로 영접하면은 그분이 내 안에, 내가 그분 안에 거할 수가 있어요. 예수님 안에 부활의 새 생명을 얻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 안에서 죄와 사망, 마귀를 이기는 승리를 얻게 되는 거예요. 예수님 안에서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승리를 우리가 이미 얻고 의롭다함을 얻고 또 하나님과의 평강도 누릴 수가 있는 겁니다. 히브리 성도들이 그랬었던 것처럼 우리가 신앙하는 동안에 여러 가지 핍박, 어려움을 받을 때 그리스도를 버리고자 하는 죄의 유혹이 우리를 흔듭니다. 그러나 우리 그럴수록 더욱 그리스도 안에 머물러 있어야만 하겠습니다. 그리스도 안에만 긍휼하심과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받을 수가 있어요. 오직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모든 상황 속에서 그리스도 안에 있을 때 우리 평강을 주장받을 수가 있습니다. 우리 예수 안에 더욱 머물러 있으십시다. 예수님 그분은 우리에게 있는 큰 대제사장이십니다. 그는 다윗 왕가의 혈통으로 유다 지파 사람이지만은, 그래서 아론 반열의 레위 지파 제사장은 아니지만은 그보다 더 크고 높으신 멜기세덱의 반열을 따라오신 제사장이십니다. 그분의 이름이 의의 왕 또 평강의 왕이세요. 우리가 그분을 우리의 왕으로 모시게 되면은 그분이 우리의 의가 되어 주시고 또 평강이 되어 주십니다. 여러 어려운 상황들, 죄의 유혹이 항상 우리 신앙하는 내내 우리를 흔들고 유혹하지만은 우리 더욱 예수 안에 머물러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예수 안에 우리 자신을 묶어둘 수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붙들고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